아, 랜턴이 참 좋아. 애가 잘 던져, 랜턴을. 있으면 좋겠다 싶으면 무조건 랜턴이 있네. 아, 랜턴 던지는 거 너무 마음에 드네. GG. 올라프 칭찬 줘야겠다. 어, 이거 뭐야? 죽으러 왔다. 아, 죽이러 왔네. 어? 깡통이네? 베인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? 그러게. 이 씨발. 베인 탑이었잖아. 룬 잘못 들었어. 망했다. 빈망 들어야 되는데. 아, 이게 빈망 들면은 필kill이거든? 갱 올 때. 내가 깡통인 줄 알고 스펠 룬 들고 왔는데. 아, 정말. Bottom carry 믿고 가야지. 노철이 카톡 해볼까? 컴퓨터 끄라고. 아, 뭐야 이것들! Bottom 판다며! 아니야, 아니야. 쟤네 할 거 없어. 아유, 얘 벌써 여기까지 왔어? 와, 씨! 허허. 이걸 궁을 쓰고 따라오네? 어?
오빠는 모데랑
아, 씨. 은신. 개 같은 은신. 잡았다. 제압골. 저 씨벌. 아니, 무슨 파블로프의 개야? 만났다 하면 그냥 궁 앞구르기네? 미션 받았나? 아, 뭐야, 미친놈인데?
늘 필당.
이래야 우리 팀이지. 좋아, 가자. 나 마음에 들었어. 가자, 가자. 아, 이건 좀 아니지. 아, 자, bottom 모데카이일 줄이야. 상상도 못했네.
뭘까요?
어? 딸 것 같은데 보면? 야! 끝나기 직전에. 저 못 따라가? 개 같은 게임, 쓰레기 인디 게임.
아, 진지공사하는 것 같은데? 짜식이 말이야. 하, 존나 무섭네, 씨. 쟤 걔 아니야? 그 챌린지 에디? 이상한 거만 하는 애? 이게 탑동준이라고? 희망의 빛이 느껴집니까? 그게 바로 접니다. 헛! 흐아! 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죽어? 오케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기력 다 빠진 도적이랑 신성기사 싸우는 것 같다. 미쳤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죽어 죽어. 아, 죽으라고. <laughs> 죽어. <laughs> 죽으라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야, 그 열판 다 채우는 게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네. 슬슬 게임 날로 먹고 싶어졌어. 슬슬 딜교환도 막 하고 싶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GG. 다이아 3? 아, 내가 오늘 좀 잘하긴 했어, 근데. 이거 그 원딜 보대만 안 나왔으면은 <laughs> 9승 1패인데. 아, 진짜 밴 픽 기적적이었다. 어떻게 이렇게 짰냐.